안녕하세요. 차굴러가유 이진입니다. 어제 축구 보다가 속 뒤집어져 버리는 줄 알았습니다. 뭐 졌으니까 끝났으니까 뭐 이제 어쩔 수가 없는데 클린스만 욕을 그렇게 많이들 하시더라고요. 냅두세요. 뭐 경기 지고 나서 함박 웃음 짓는 거 보니까 사람은 착해요. 아무튼 그렇고요. 오늘은 제가 중고차를 고를 때 이 차를 선택해야 되는 이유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 설명을 드리도록 할 텐데요. 일단 수입 세단이라 하면은 어떤 차종들이 떠오르실까요? 뭐 BMW, 뭐 아우디, 렉서스 뭐 이런 것들이 떠오르실 텐데 대표적으로 단연코 벤츠 차량이 먼저 떠오르실 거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일단 그래서 오늘 이 차량 자체가 그 벤츠사의 신차가 7천만 원에 육박했던 아주 명품 세단인데요. 1인 신조 관리에 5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는데 1000만 원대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차를 중고차로 선택하지 않나 생각이 드는데요. 한국 남자라면 한 번쯤은 꿈꿔봤을 벤츠의 E클래스로 준비해봤습니다. 준비한 차량은 상품화 전 국가 자격증이 있는 업체에서 누유, 누수, 부식 전혀 없는 아주 깔끔한 상태를 입증받은 차량이며 한 달 2000km 보증이 아닌 두 달 3000km 보증이 가입되어져 있는 차량이라는 걸 참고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사랑하고 있는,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있는 썩어도 준치 벤츠 E300 모델로 가지고 나와봤습니다. 일단 이렇게 너무나도 클래식한 디자인과 중후한 멋을 살린 차량이기 때문에 아직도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요. 일단 이 연식 대비해가지고 경쟁 차종이라고 하면은 BMW의 5 시리즈 아니면 아우디의 A6 이렇게가 있을 텐데, 일단은 성능적인 부분 그리고 디자인적인 부분, 이 E클래스 E300 모델을 따라올래야 따라올 수가 없습니다. 거의 메가패스급이신데요. 아무튼 이 차량 그렇기 때문에 전 세계에서 신차며 중고차며 판매율 1위를 달성을 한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1위를 달성을 했으니까 뭐 도로에 많이 돌아다니니까 흔해 빠졌다 라고 이제 말씀들 많이 하실 텐데, 흔해 빠진 데는 다 이유가 있겠죠. 그만한 이유가 있을 텐데, 뭐 차를 잘 만들었거나 아니면 뭐 이쁘거나 뭐 그 둘 중 하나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녀석은 그 두 마리 토끼를 한꺼번에 잡은 그런 녀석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지금 보고 오신 것처럼 아주 깔끔한 차체와 제원 같이 한번 보고 오셨는데요. 일단 이 W212 E클래스는 V6 3500cc 자연흡기 차량이 들어갑니다. 진짜 좋은 엔진에 좋은 성능을 가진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는데, W213 E클래스 같은 경우에는 downsizing이 돼서 4기통 2000cc 엔진이 들어간다고 합니다. 외관적으로 봤을 때는 213이 월등히 이쁜다고 이제 말씀드릴 수 있겠는데, 일단 찐퉁 벤츠를 원하시는 분들한테는 이 차량이 제격이지 않을까. 그렇기 때문에 이런 걸 좀 원하시는 분들은 이 차량을 많이들 선택하시는 이유 중에 하나일 것 같은데요. 일단 오늘 차량의 이 간단한 스펙으로는 2014년식 1인 신조로 관리된 완전 무사고 차량, 53,000km밖에 주행하지 않았고요. 아까 보신 것처럼 누유 누수 없는 아주 깔끔한 성능을 자랑하고 있는 그런 녀석입니다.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두 달 3,000km 보증 가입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오늘 차량의 가격이 얼마나 저렴한지 제가 옆으로 한번 띄워보도록 할게요. 엔카 사이트를 캡처 온 화면인데요. 일단은 같은 동일 가격대에 사고차가 있거나 아니면 10만 킬로를 곧 앞둔 9만 킬로대의 차들이 수두룩 빽빽 천지에 깔려져 있는데, 오늘 차량 1인 신조에 5만 킬로밖에 주행하지 않았는데 1,690만 원입니다. 이 정도면 왜 선택을 안 할 수 없을지 모르겠네요. 무조건 선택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오늘 차량 관리 상태 한번 보러 가도록 하시죠. 외관 관리 상태 너무나도 깔끔합니다. 전면 유리 스톤 칩 전혀 없이 아주 깔끔하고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실기스가 거의 안 보일 만큼 광택 상태 너무나도 좋다는 거. 그리고 이 클래스는 당연히 이 마크가 위로 올라와 있어야 제격입니다. 이걸 봐야지만 뭔가 그 남심을 울릴 수 있는 그런 디자인이라고 보실 수 있겠고요. 212 바디, 213 바디 뭐 많은 변화가 이루어졌지만 저는 개인적으로 212 바디의 디자인이 더욱 이쁜 것 같습니다. 그 벤츠 E클래스만의 아이덴티티를 지켜온 디자인이기 때문에 아주 세련된 듯한 느낌 많이 받고 있고요. 구형 바디라고 하더라도 너무나도 신시대적인 디자인으로 뽑혀져 있는 그런 차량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고, 전방부 옵션으로는 전방 센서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측면부 외관 관리 상태도 너무나도 좋고요. 이렇게 반사 썬팅이 들어가져 있기 때문에 뭔가 좀 더 프라이빗한 그런 차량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컴포트 액세스 기능 부착이 되어져 있고, 사이드미러 쪽에는 후측방 감지 센서까지 있기 때문에 안전운전에 도움이 될 만한 그런 녀석입니다. 이 클래스는 이 대로등이 제맛입니다. 진짜 너무나도 이쁜데 요즘 나오는 213 바디는 동글동글 해가지고 저 개인적으로는 솔직히 별로 안 이쁘다 이렇게 생각이 드는데, 뒷대로등은 요게 최고 이쁜 것 같아요. 제 개인적인 의견입니다. 그냥 넘어가 주시면 되고요. 일단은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고 트렁크 공간도 아주 이 세그먼트급에서 최고 넓은 트렁크 공간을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골프백은 한 5개 정도는 너끈하게 들어갈 만한 사이즈까지 보유하고 있네요.
실내로 넘어가는데요. 진짜 너무나도 고급지다라는 생각이 많이 듭니다. 일단은 위쪽까지 내장재가 검정색으로 되어져 있기 때문에 뭔가 더 나에 대한 품격을 올려주지 않나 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요. 일단 분위기 자체도 원래 ambient light가 없는데 그 전 차주분이 ambient light까지 심어 놓으셨기 때문에 뭔가 더 은은한 그런 이제 우아한 분위기를 자아내고 있는 그런 녀석이라고 볼 수 있겠고요. 일단은 관리 상태 너무나도 좋습니다. 시트 어디 하나 해진 거 없이 너무나도 깔끔하고요. 디스플레이 자체 지금 보셨을 때도 인치수가 그렇게 크진 않지만 그래도 시원시원하게 볼 수 있을 만한 인치수를 자랑하고 있는 녀석이고요. 후방 카메라 화질도 아주 깔끔하게 잘 나오고 주차라인 표시선도 잘 따라온다는 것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밑으로 내려오시면 명차답게 아날로그식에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스타트 버튼과 함께 미디어 버튼들, 그리고 양쪽으로 3단계 열선 시트, 주차 보조 시스템, 에코 모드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이고요. 밑으로는 풀 오토 에어컨 부착이 되어져 있는 차량입니다. 운전석 옵션 한번 보여드릴 텐데요. 뭐 그렇게 엄청나게 많은 옵션을 담고 있지는 않지만 그래도 편의성 있는 옵션들 몇 가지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지금 보시는 것처럼 전자 파킹이 없어요. 이게 뭐 풋브레이크가 달려 있는데 다리 운동 하시라고 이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요거는 넘어가 주시면 되는데 그래도 브레이크를 끝까지 밟으면 오토 홀드 기능은 자동적으로 있는 차량이기 때문에 참고를 해주셨으면 좋겠고요. 일단 지금 보시는 것처럼 핸들 열선과 전동 스티어링 휠이 있는데 전동 스티어링 휠이 고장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 클래스는. 이 차량은 전혀 그런 거 없다는 거 설명드리도록 하겠고요. 크루즈 컨트롤 레버 장치와 함께 four spoke의 핸들, 이쪽으로는 트립 컨트롤러, 이쪽으로는 핸즈프리 버튼, 그리고 뒤로는 paddle shift 기능까지 부착이 되어져 있고요. 계기판 한번 보여드리면 52,000km라는 실주행거리 확인 가능하시고 경고등 또한 한 개 없다는 거 같이 한번 확인하실 수 있는 차량입니다. 저 차굴러가유 이지훈 팀장과 벤츠 E300 모델 한번 같이 보셨는데요. 1000만원대 수입 세단, 이 차량을 선택해야 되지 않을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정말 성능도 좋고 두 달 3,000km라는 보증까지 가입이 되어져 있는 아주 성능 좋은 오늘 차량 1,690만원, 전국에서 최고로 저렴하게 보여드리고 있으니까요. 위쪽 번호로 빠르게 연락 주시는 한 분만이 오늘의 차량의 주인이 되실 수 있으실 것 같네요. 자, 저는 앞으로도 이렇게 가성비 좋은 성능 좋은 차량들로 항상 찾아뵐 예정이니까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언제나 열심히 일하고 성실한 이지훈 팀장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